안녕하십니까. 하나이비인후과병원 이비인후과 전문의 이건중입니다. 만성 비염은 흔히 코막힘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고, 그 다음으로는 콧물, 재채기, 가려움 증상을 호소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상들을 약물로 치료를 해보다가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해결을 합니다. 수술적 치료 방법에는 고주파를 이용하는 방법과 아르곤 플라즈마 레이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주파를 이용하는 수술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고주파를 흘려주는 기구를 점막에 삽입을 해서 고주파를 흘려주게 되면 점막의 크기가 감소하게 되고, 이것은 주로 코막힘 증상 해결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르곤 플라즈마 레이저를 이용하는 수술 방법이 있습니다. 아르곤 플라즈마 레이저를 보시듯이 점막에 이렇게 흘려주게 되면 점막이 소작, 즉 이렇게 태워지게 되면서 크기가 감소하는 효과가 한 가지 있고, 또 한 가지는 점막이 재생이 되면서 콧물, 재채기, 코 가려움 이런 증상들이 같이 감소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만성 비염의 수술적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